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덕신이피씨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라인을 이제 좀 돌파를 하기 힘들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추세를 낮추면서 여기 라인을 접근을 한 상태예요. 이 라인을 지금 이탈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. 지금 애매하게 마감을 했는데 캔들을 보시면 여기를 이탈을 한다면 바로 추세선을 닿으러 가요. 이 추세선과 이런 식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네. 내일 캔들이 여기 추세선을 맞고 나서 다시 이 1705 라인 위로 안착하지 못한다면 이거 내려간다고 보셔야 돼요. 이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는 하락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. 이 추세선을 지켜주면서 1705 라인 위에서 안착을 해줘야지 이 단기 하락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돌파를 좀 해줄 수 있어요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